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.
여러분의 홍쇼! 네, 홍후표입니다.
우!
아, 머리 내려야 돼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저, 네.
오늘 여러분들 정말 이 아이템으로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Get It 아이템이죠. 예.
어, Get It 아이템.
이 Get It에서 나왔던 아이템.
맞아요. Get It 뷰! 어, 거기 나왔던 아이템이에요.
예. <laughs> 네.
너무나 많이 사랑받았던 우리 스카, 스파클링 팩은 너무 많이 아시잖아요. 카복시 팩으로라도 불리는 그 팩.
그럼요. 이 팩은 저희 무꽃에 오신 분들은 다 아실걸요.
음.
그래서 이제 세렌디라고 하면은 다 아실 것 같아요.
그럼요. 얘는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. 조금 고가여서 망설였던 분이 계시다면요.
네.
사실 오늘 메인은 얘가 아니긴 해요.
<laughs> 아, 진짜 대박이에요.
그쵸?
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정말 뷰티 전문 쇼호스트 같아요.
왜? 응?
왜, 여기, 요거, 브람, 브람스 저희가 또, 또 이번 주에 또 판매를 하시죠?
아세요? 아니에요. 저는 지금 얘를 이번에 판매도 없고요.
없어요?
지금 판매 때문에 얘 해놓은 게 아니라요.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저는 솔직한 방송을 하고 있고요. 오늘 고객의 입장으로서 솔직한 이야기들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.
그럼요, 그럼요.
저는 화장품 방송을 할 때마다 얘가 제 옆에 있습니다. 왜냐하면 모든, 모든 기초, 피부의 기초는 이 아이고요.
나도 그 생각을 못해.
화장품의 기초는 토너 스킨이죠. 근데 오늘 함께 하시는 건요.
그쵸, 그쵸.
얘는 팩입니다. 얘도 피부의 기초예요. 토너를 바르기 이전에 만약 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.
좋다, 좋다.
우선 이 카복시 팩으로 우리 피부의 노폐물부터 다 제거해주고 어, 채워 넣어야 될 거 채워 넣어주신 다음에 뭐 스킨, 로션 바르신 후에 이 우리 melting 크림이라고 불려요.
네. 쏙쏙 빼줘야 돼.
이 크림을 발라주시는 거죠. 얘는 원래는 오만 원대입니다, 여러분. 하지만 오늘은 삼만 원대에 무료 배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.
음. 너무 이게, 진짜 거짓말 아니고, 이거 제가 후기를 좀 검색을 해봤는데, 오만, 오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, 실제로.
빠라바라밤. 빠라바라밤. 그럼요. 얘는요, 일반 다른 곳에서 구매하시면요, 그닥 할인이 없어요. 그냥 우리 세렌디뷰티 판매하는 우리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.
할인이 없어.
거기에 들어가셔도요, 할인 이런 거 없어요.
자, 오늘도,
원래 그냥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. 하지만 저희는 삼만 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단! 카복시팩과 이 크림이 함께하면요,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상황이 벌어집니다. 구만 팔천 원에 초특가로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. 얘 원래 여러분들 십만 원 넘고요. 원래 구만 육천 원 이렇게 파는 데 있어요.
네.
그게 그 되게 많이 다운된 데예요.
맞아, 맞아. 와, 이건 진짜 대박 구성이다.
그런데 음, 우리가 갖고 오면 조금 더 싸졌거든요. 그런데 얘랑 크림이랑 합쳐지면 구만 팔천 원이에요.
와.
지금 아마 세렌디뷰티 이 팩을 아시는 분들, 이 크림을 아시는 분들은요, 이거 보면 기절할 구성입니다. 오늘 자신 있게 가져왔고요. 아, 어떡해.
야.
나도 이거 사고 싶어.
야, 이거 스-, 슬슬, 이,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, 이거, 이거.
아, 큰일 났네.
왜냐면, 이, 저도 이 세렌디 뷰티는 웬만한 여성분들보다 제가 더 많이 방송을 했거든요.
아, 이런 구성이 흔치 않아. 응. 그쵸.
이 게, 이거 스파클링 팩은 딱 붙이는 순간 백만 볼트인데, 이 팩을 하는데 저희가 세일했던 가격이 육만 얼마였거든요.
응. 응.
거의 칠만 원 가까이 됐었는데, 칠만 원에 요거 삼만 구천 원 더해서, 예, 할인 받았던 금액, 원래 이게 십만 원 넘어요.
그쵸. 그것도 우리 무꽃만.
그러니까 시-, 근데 저희 묶어서 파는 가격이 칠만 원대에 지금 사만 원 합쳐도 십일만 원인데, 와, 십만 원이 안 되네.
그쵸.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건요, 생방송 때만 가격일 경우인 거고요.
네.
생방송이 아니면 절대 그 가격이 아닌데, 생방송 중에 산 거보다도 더 싼 구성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, 세렌디뷰티, 게릿뷰티 이랬던 분들은 오늘 무조건 잡으셔야 되는 기회인 거죠.
싸다, 싸다. 아, 잡아야 돼요. 왜냐면, 세렌디 뷰티는 다 보세요.
대박.
다 검색해보세요. 진짜 자신이 있을 정도로 말씀드리는 게, 얘는 세일을 잘 안 해요.
얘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세일러 만나보실 수가 없는데, 그러니까 무꽃에서 가능한 거니까 너무 장난 아니죠.
근데 여기는 싸다, 누나. <laughs>
그리고 세렌디 뷰티 팩은요, 이 카복시 팩이라고 불리잖아요. 우리 모공 실종시킨다고 하는 그 팩이에요. 얘를 꾸준히 쓰시면요, 이렇게 현미경으로 이렇게 해도, 우리 금표님은 이렇게 봐도 모공이 있잖아요.
그럼요.
그냥 현미경으로 안 해도 그냥 보인단 말이야.
아, 제가, 이거는, 저, 아, 광고요?
<laughs>
자, 광고 보여드릴게요.
오 분 다 됐어요. 우리 아직 얘기 더 하고 광고 볼게요.
자, 광고, 네, 광고, 이게 광고입니다, 오늘은.
우리 금표 광고 잠시 했고요.
<laughs> 자, 오늘은 그냥 광고 없이 그냥 쭉 가시죠, 그냥.
어, 쭉 가요? 우리 마음대로 그래도 돼요?
기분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왜요? 피디님 쳐다보시잖아요.
아, 그래요? 저 할 때 광고 한 번도 안 틀어주시던데요.
아, 싫어해서 광고 보, 우선 좀, 당당히님 감사해요. 광고 조금 이따 잠시 후에 보고요. 우선 잠시 이 팩 설명 조금 드리고 광고 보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.
네. 당당히님 진짜 팬인가 봐요.
음, 근데 당, 근데 금표, 지금 모공 얘기하니까 말 돌리는 거 봐.
<laughs>
창피하세요?
아, 이거 뭐 굳이, 아, 홍쇼!
괜찮아요. 이거 쓰시면 모공 다 없어질 수 있어.
열받네, 갑자기. 홍쇼.